진짜 멋있어요. 35년 전부터. 아, 그래서 대문, 여기 바닥 건솔, 마작궁, 오픈 주방, 불도장 요리를 여기서 이제 탕을 뭉근히 고아내는 거를 보여드림으로 해서 고객분들이 불도 그리고 이제 미식 행사 그런 거 하려고 마련을 했고요. 여기는 이제 이따가 잡수실 산차이라는 배추 절임 요리가 있는데 다 이렇게 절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배추 절임.
예.
이 김치 아닌가요? 다르죠?
약간 김치하고는 조금 달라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중국식 장도.
요거 이제 여기다 물을 넣은 거는 공기가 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 야, 그런 설명을 해주니까 훨씬 좋으네요.
예. 네네.
예?
이제 제가 연구하는 수원식단이라는 고조리서가 청나라 때.
이거 그렇지도 않으셔, 그냥.
네. 그리고 이제 이 간판 때문에 이 일이 벌어지게 생겼는데 청나라 이제 어떤 진사가 쓴 것이다.
<laughs> 어, 어. 어머나.
계향각인데 제 이름이 계숙이니까 계숙이의 향기를 담은 각이다.
어. 어머나. 난 그래. <laughs>
전부터 여기가 제 자리예요. 여기가.
어떡해, 너무 예쁘다. 선생님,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아, 이렇게 요리를 하고 계시다가 손님이 오시면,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예, 이렇게 중국 요리는 원래 오픈식 주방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오픈식 주방을 해서 요리하시는 분이 손님과의 관계에서 서로 친밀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구조 세팅을 했네요.
이거는 마작궁이에요. 마작궁.
이렇게.
어서 오세요. 냉채, 오이냉채, 누룽지탕 작은 거 2개, 땅콩류 2개.
아침에 가고 밤에
우리 젊은이들에게 공헌이 될 수 있는 오픈 주방을 하게 됐어요. 하는 거를 관찰하고 싶어서 오픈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작업실을 열어가지고 지난 5년 동안 수원식단이라는 조리서 공부를 했어요. 60명이 함께 공부를 하고 있다가 코로나가 오는 바람에 요 아래는 볶음 요리, 여기는 수원식단 요리가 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쪽에는 탕 종류하고 식사류하고 디저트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저희 컨셉은 제가 주로 만드는 요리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 단지에다가 배추도 절이고 직접 장도 만들어 사용하고 해서 이제 오늘 몇 가지 요리를 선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는 어떤 요리를 오늘 보여드리고 싶냐면, 좀 어려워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네, 닭다리 냉채하고 연근 냉채하고 오이 냉채 요거를 이제 준비해 놨고요. 보통은 짜차이를 주시거든요. 공짜로. 근데 저희 집은 무료로 제공하는 안주는 없어요. 왜냐면 제가 그 짜차이 여기에서는 초염 새우라는 요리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쪽에서 누룽지탕을 꼭 또 잡수셔야 돼서 누룽지탕을 준비했고요. 이쪽 대림동에서만 살 수가 있어요. 그 준비를 했고, 또 메뉴에 없는 깐풍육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밥하고 탕면이 이제 배추를 절여갖고 만든 탕면을 해드릴 거고, 연근은 구멍 하나하나에 찹쌀을 박아가지고 디저트로 내드리는데, 그 연근.
네, 닭다리 냉채. 이거는 오이 냉채. 냉채 3종 세트. 오이 냉채, 닭다리 냉채, 연근 냉채. 직접 오픈 주방으로 해서 요리하는 거를 볼 수 있게 하고, 손님이 오시면 이야기도 나누고 하는 식으로 한 거라. 뭐예요?
삼선 누룽지탕입니다.
삼선 누룽지탕.
누룽지탕. 네.
덜덜 떨리면서.
덜덜덜덜 떨리면서.
이걸 하고 막 부었을 때 소리가 부르륵 났다고.
네. 바삭거리는 소리가.
자극적이지 않아요.
아, 되게 부드러운 그런 맛일 것 같아. 누룽지탕이.
고소해.
자극적이지 않아. 되게 되게 부드러워. 앞에 요걸 딱 먹고 요걸 먹는 건가 봐, 그죠?
마무리가.
마무리가 아니야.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이야. <laughs> 많아.
네, 편두로 만든 신선한 채소볶음.
채소볶음?
네, 신선한 채소볶음이 메뉴명이에요.
근데 신선한 채소볶음이, 메뉴명.
근데 얘는 뭐예요, 이름이? 이름은 편두예요. 편두.
편두 콩인가 보다. 콩껍질.
네네, 네.
아, 납작한 <laughs> 편두. 근데 우리가 콩 껍질 아니에요? 콩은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콩이에요?
네, 콩이 들어있어요. 네.
아, 그 안에, 요 안에 콩이 들어있구나. 예, 예.
이거 돼지고기입니다.
예?
깐풍 6입니다. 깐풍 기간이요.
깐풍 육.
6, 네.
그러면 돼지고기?
네, 그렇습니다.
아, 돼지고기. 깐풍 육. 예, 예. 어때, 맛이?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진짜 맛있는데. 그죠?
지도 교수의 사랑을 그렇게 못 받아봤는데 이제 학위 수여식 하는 날 지도 교수가 이제 우리 가족하고 자기 가족 다 같이 홀을 빌려가지고 대접을 하더라고요.
이게 편두, 그치, 납작한 콩. 짭조름한데 맛있네요. 특이한 음식이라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잖아요. 근데 맛이
굉장한 그 응대를 받고 왔어요.
약간 그 콩 느낌도 좀 나고, 좋으네요.
그분이 중간에 한국 왔다 갈 때 이제 저희가 뭐 이렇게 모시기도 했지만.
여기다 밥 같이 먹고 호염새우. 다시 얘기해 주세요.
산차이 육사탕면입니다.
네.
네, 해선 볶음밥입니다.
예.
네.
네, 연근으로. 연근 여기다가 뭐 집어넣은 거예요?
저희 찹쌀을 집어넣으신 겁니다.
아, 찹쌀.
저희 교수님께서 밤마다 이제 하나씩 다 넣으시거든요. 넣어갖고 오랫동안 뭉근히 끓여서 만든 디저트입니다.
와, 끓여서, 예. 연근 디저트.